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9일 우리 나주교회 전도회가 이제 27일 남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누구를 숭배하는가? 주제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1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요즘 대부분의 어린 학생들은 그 누군가를 숭배합니다. 연예인이든 유명한 스포츠인이든 그들을 부러워하면서 그들의 삶을 동경하기도 합니다. 세상은 숭배해야 할 대상을 잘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누구를 숭배해야 할지를 정확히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보기 위해서 영화관에 갑니다. 그리고 영화가 시작되기를 기다리면서 기대를 합니다. 첫 장면은 어떻게 될지, 또 이 영화가 얼마나 재미있을지. 또 백화점에서 특별 행사다 하면서 세일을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장사진을 이루지요. 우리가 예배에서 이들의 열심을 본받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라는 성으로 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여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여인의 질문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디에서 예배 드려야 합니까? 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 예배 드려야 하는지 또 언제 예배 드려야 하는지를 대답하십니다. 여러분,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할 때에 여인이 질문한 어디가 중요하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대답하신 누구와 언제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분명 예수님의 대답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누구와 언제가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는 관람자를 위한 공연이 결코 아닙니다. 예배는 누구와의 만남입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배 드리러 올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서 와야 할까요? 헌금입니까? 성경책입니까? 찬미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가 가져오기를 바라시는 것은 바로 상한 마음인 것입니다. 시편 34편 18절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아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좋으심을 깨닫게 되면 예배로 그들의 몸과 마음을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진정으로 행복해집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통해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위해 우리에게 경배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할 때 가장 행복하고 거룩하게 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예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사심으로 예수님과 더욱더 닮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며 말씀을 마칩니다.